김달진이 전해드리는 <clears throat> 미술계 소식 구월 칠일 수요일입니다. 미술 문화재계 궁금하다면 하루에 한 번씩 유튜브 김달진 꾹꾹 눌러주세요. 신문, 통신사, 지방 뉴스 꼼꼼히 챙겨서 전해드립니다. 오늘 오전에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의 최우람 전시 기자간담회에 다녀왔습니다. 그 엠엠씨에이 현대차 시리즈 전시인데요. 매년 현대차에서 지원을 해서 어, 시리즈로 보여주는 작가의 전시인데 올해 최우람 작가의 전시입니다. 천구백칠십 년생이고요. 그동안에 우리가 기계생명체, 움직이는 조각으로 이렇게 많이 알려져 왔었죠. 오늘 그 기자간담회가 끝나고 전시실에서 보여주는 작품 중에서 작은 방주, 네, 그 작품은 많은 관심, 여기 이렇게 보여주는 작품인데요. 이 그 오전시실 안에 중앙에 자리 잡고 있고요. 세로가 십이 미터 되는 대형 설치 작품입니다. 주위에는 또 등대, 두 선장, 닷 이런 오브제적인 것들이 합쳐져서 보여지는데요. 그 내용은 인간의 그 욕망과 방향 감각을 상실하고 출구를 향해 나가는 이런 모습들을 담은 이십 분짜리 움직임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네, 전시는 내년 이월 이십육일까지 육 개월 정도 전시가 이루어지죠.
네, 오늘은 순서를 바꿔서 인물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죠. 네, 전북도립미술관 관장의 이혜선 씨가 내정이 됐습니다. 오늘 전북일보 기사인데요. 김은영 전임 관장이 팔월에 임기가 끝나고 이번에 내정된 이혜선 씨는 홍익대 경제학과 동대학원 미술사학과 석사를 졸업했다. 국립현대미술관 교육홍보실에서 근무하고 교육강사로 활동했다. 이후 홍대 미대예술학과에서 서양미술사, 교양, 미술의 이해, 이해 등을 강의했다. 현재 서울디지털대 회화과 외래교수, 한국근현대미술사학회 이사로 활동하고 있다. 이혜선 오십사 세. 네. 네, 제칠 회 박수근 미술상이 설치미술가 차기율 선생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상금 삼천만 원이고요. 이번 박수근 미술상 심사위원은 총 다섯 명으로 구성됐다. 김영순 전 부산시립미술관장, 이준 삼성 리움의 부관장을 했었죠. 삼성문화재단 자문, 강승환 부산현대미술관장, 김현숙 이응노 연구소장, 김성호, 네, 여러 비엔날레 등의 감독을 했었죠. 김성호, 이 다섯 명이 참여를 했습니다. 네, 심사, 심사는 그 다섯 명이 했고요. 그 박수근 미술상 운영위원회 위원장은 이인범 전 상명대학교 교수입니다. 네. 설치미술가 차기율 선생 축하드립니다. 네. 동아일보가 공동 주관을 하고 있죠. 박수근 미술상 차기율, 땅의 천착, 화이트 큐브 안으로 들어온 돌과 흙, 나무, 야생 그대로의 재료를 사용해 땅에 대한 애정이 내 본연의 모습, 도시, 시골 순환의 작업 승화. 네. 현재 인천대학교 교수죠.
네. 대구 매일신문. 초미의 관심 대구문예진흥원 초대 원장 누가 될까? 육 일 서류 접수 마감, 대표 후보 추천위원회 심사 거쳐 십사 일 날 면접, 열 명 내 인물 지원한 듯 내달 일 일 출범 앞두고 주목. 네, 여기에 더 주목하게 되는 거는요. 대구미술관, 대구문화예술회관, 대구문화재단 등 지역문화예술 관광 관련 기관을 통폐합을 설립하는 문예진흥원, 유례없는 탄생인 만큼 수장은 누가 맡을 것이냐에 대해 지역문화예술가 초미의 관심을 보이고 있다. 대구문예진흥원 초대원장 누가 될까? 네. 아무래도 이 조직이 통폐합되면서 대구미술관의 어떤 조직도 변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헤럴드 경제 김병주 엠비케이 파트너스 회장이 미국에서 가장 큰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 천만 달러 약 백삼십팔억 원을 기부한다. 네. 중앙일보 한국공예디자인문화진흥원에서 수여하는 이공이이 올해 공예상 수상자로 도예가 김혜정 오십삼 세와 재단법인 예올 매개 부분으로 부분에서 상을 받게 됐습니다. 네, 프리즈 서울 키아프가 끝났습니다. 그 후속 기사들이 나왔는데요. 동아일보 논설위원 송평인 칼럼, 삼청 나이트, 프리즈보다 중요한 건 프리즈 효과, 세계갤러리 관계자들 대개 대거 방한, 삼청동 등의 국내 관객 북적거려 K미술로 도약하는 계기를 삼아야 한다. 네, 뉴시스, 그 비싼 작품들은 누가 샀을까? 프리즈 키아프가 남긴 것.
이일에서 육일 코엑스에서 개최한 두 전시 칠만 명 관람. 프리즈 서울 쏠림 현상 속 한국미술 해외에서 주목 지평. 대박 터진 프리즈 서울 수십억대 줄줄이 팔려 수천억 매출 추정. 체급 다른 아트페어 한국 컬렉터 눈높이 높여줬다. 네, 그 자세한 내용들이 소개가 됐고요. 네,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기사를 네, 에이포 여덟 장 분량의 출력물이네요. 네, 조선일보 잔치는 끝났다. 아트시티 서울이 변신이 시작됐다. 막내린 프리즈 서울 키아프 앞으로 남은 과제. 행사 첫 해에 수천억 원 매출 예상. 네, 밑에는 이번 키아프의, 키아프의 볕단 일 점 오 톤 옮겨 삼백팔십 평 정원 만들었어요. 브이아이피 라운지 설계한 디자이너 박광, 규모 커지고 있는 한국미술시장 전시장의 디테일도 뒷받침돼야 된다. 네, 이데일리 프리즈 키아프 서울 결산, 관람객 칠만여 명, 프리즈의 안방 흥행 다 내준 키아프, 사상 최대 규모 아트페어가 남긴 이슈 넷. 일. 흥행 공신은 결국 해외 작가. 이. 타겟층 달랐던 두 페어. 삼. K미술 아시아 중심의 설 기회. 사. 내년에는 판 더 커지나 오세훈 시장 송현동 부지서 개최할 것. 네, 매일경제 대기업 회장도 밀렸다. 중국 큰손들, 중큰손들 수십억짜리 미술품 싹쓸이. 일조 미술장터 프리즈 키아프 오 일간 칠만 명 이상 몰렸다. 삼성과 홍라희 이소연부터 메세나 기업들 대부분 참석. 국내 사립미술관들 선방, 조지콘도 허스트 작품 구매.
네, 한국경제신문 칠만 명 몰린 키아프 프리즈 외형은 초대박. 내실은 글쎄. 전 세계가 열광한 한국 최대 미술축제. 상술 운영 미숙, 자생력 부족은 과제. 네, 서울경제신문 프리즈 샴페인 터졌지만 키아프는 박수로 끝났다. 막내린 키아프 서울 성과와 과제. 십억 웃도는 정상화 작등 팔렸지만 작년 육백오십억 최대 매출과 실적은 비슷. 네, 중앙일보 권혁재의 사람 사진, 한가위 보름달 같은 달항아리, 한국미 정수 사십삼 년 빚은 박영숙. 네, 이 달항아리가 지금 리움의 한 전시장을 채우고 있죠. 한겨레신문 고인돌 훼손 이면보니 학예사 빠진 문화재 행정. 김해시 소속 학예사 열네 명 있지만 대부분 문화재 관리 대신 박물관 근무, 다른 지역도 비슷, 잡무 동원까지 학예사 증원 등 관련법 처리 시급하다. 네, 내일부터 한국근대문학관서 혈해누부터 광장까지 백 편의 초판본을 전시한다. 네, 조선일보 쓰레기와 함께 방치했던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엠비 표석 삼 년 만에 제자리로 돌아온다. 문정부 때 관장이 치우라고 지시, 흙으로 오염된 채 하역장에 놓여 안전 문제로 수장고에 거짓말도. 오늘 다시 연결전 맞춰서 복귀.
네, 서울경제. 결국 문화재정 이 퍼센트는 꿈으로 땡땡땡 내년 예산 팔 점 오조 되레 더 줄어들어 문화관광 인프라 구축 외면 지적. 네, 전시 소식입니다. 중앙일보 십일 일 라크마 엘에이 카운티 뮤지엄, 뮤지엄이죠. 백삼십 점 전시 일제 해방 한국전쟁 격동기 작품 이건희 컬렉션 기증품도 스물한 점. 김한기, 박수근, 이쾌대, 나혜석 한국 근대미술이 엘에이의 나들이. 네, 문화일보 알엠 미국서 한국 근대미술작품 해설자로 고종 황제 어진 등 작품 열 점, 영어, 한국어로 가이드 녹음. 네, 라크마 전시. 네, 연합뉴스. 네, 오전에 그 기자간담회 가졌던 최우람 개인전 작은 방주 폐품의 금속기계로 생명을 불어넣다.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서 십 년 만에 전시. 내년 이월 말까지. 네, 뉴시스 K아트의 미래 최우람 작은 방주 기계 생명체의 따스한 위로. 국립현대미술관 엠엠씨의 현대차 시리즈 이공이이 초대작가 십이 미터 대형 신작 작은 방주 등 설치 조각 오십삼 점 전시. 네, 이 데일리의 이 갤러리 성곡미술관에서 열리는 접히고 펼쳐진, 네, 헝가리 작가 네, 열다섯 명이 작품에 나오는데 거기에서 시몬 한타이 작품을 소개했습니다. 성곡미술관의 전시.
네, 한겨레신문 오월 광주 민중미술 작품들 뉴욕에서 전시한다. 피와 눈물 광주 항쟁의 초상전 광주문화재단 내달 이십일까지 홍성담, 송필용 작가 등 이십 점. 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유튜브 김달진 꾹꾹 눌러주세요.